지난 시간에 우리가 천년왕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천년왕국이 미궁에 빠진 이유 중에 하나는 왜 천년왕국이 존재해야 되는지 그 이유와 그것을 방해하는 그런 세력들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했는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별히 만국 20장 3절에 보니까 사단은 만국을 다시는 미혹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바로 무저갱에 던져졌고요. 또 악인들은 어떻게 된 거예요? 풀무불에 던져집니다. 산채. 그렇게 그들이 천년이 찼을 때 그들은 다시 땅에서 올라왔습니다. 사단이 잠깐 놓이고 불신자들도 악인들도 다시 놓여서 그들이 땅 아래에서 위로 올라왔다. 9절에 보니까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이 번역이 굉장히 문제가 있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그들은 땅 아래에서 위로 올라왔다. 아나바이노라는 이 헬라어 동사를 갖다가 번역하면서 빼뜨렸어요. 그 결과가 아주 난해하게 흐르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악인들이 성도들의 짐과 이 사랑하시는 성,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을 빼앗고자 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모든 악인들이 죽임을 당해서 그들은 이제 이 땅에 악인들이 하나도 살아있는 악인들이 존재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일들이 있었던 그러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성도들과 예수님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열기 위해서 사단과 불신자들을 추방시킨 거죠. 천년왕국에 존재하는 이유, 목적을 분명하게 알게 된다면 이 문제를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악인들이 죽임을 당한 후에 그 다음에는 무슨 일이 있을까요? 모든 악인들이 다시 부활해야죠. 부활해서 어떻게 돼요? 그들이 백보좌 심판대 앞에 서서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없는 것을 보면서 그들이 그것을 던져주는 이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자, 우리는 이 일 보면서 더 난해한 문제에 봉착합니다. 11절 볼까요? 흰 보좌, 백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그분 누굴까요? 백보좌 위에 앉으신 분은 항상 성부 하나님입니다. 네, 이거 잊지 않아야 됩니다. 백보좌 위에 앉으신 분이 있는데 그분은 성부 하나님인데 성부 하나님이 심판을 행하려고 할 때 보니까 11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아, 이걸 가지고 또 사람들이 백보좌 심판이 있기 전에 이 세상은 다 파괴되고 마는 거야.
옛 하늘과 땅 다 파괴되고 아무것도 남지 않고 심판만 이제 존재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만드신 피조물들을 아주 귀하게 여겨요. 사람도 우리를 다 없애버리고 새로 만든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몸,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이 흙의 몸을 가지고 영의 몸으로 바꿨습니다. 그렇죠? 흙의 몸에서 영의 몸으로 바꾼 거지 흙의 몸이 완전히 없어지고 영의 몸을 새로 새 창조한 게 아니에요. 흙의 몸이 변하여 영의 몸으로 된 거예요. 그것이 고린도전서 15장의 부활장의 핵심 이야기입니다. 또 만물도 마찬가지죠. 만물도 다시 흙에서 다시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자세한 과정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그렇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러한 하늘과 땅들을 다 없애버리겠습니까? 없애는 게 아니에요. 그들의 그 낡은 모습, 낡은 옷과 같은 것들을 갖다가 새 옷으로 바꿔버립니다. 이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히브리서에 보니까 그랬죠. 이전의 땅과 하늘이 다 낡아서 옷을 갈아입듯이 갈아입어서 다 바뀐다는 거예요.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없어진 게 아니라 바뀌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21장에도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12절에 보니까 생명책들이 펴져 있습니다. 거기에 악인들의 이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문제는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볼 건 뭐냐면요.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진 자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우리 구원론의 문제가 다시 한번 충돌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개혁주의를 표방하는 많은 사람들이 한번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면 지워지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이걸 말하는 사람들이 오늘날 너무 많이 있습니다. 물론 한 번 구원으로 영원한 구원에 이르는 사람들이 있지요. 그러나 상당수 많은 자들이 그 이름의 생명책에서 지워지고 있습니다. 모세와 하나님과의 대화 속에서 보니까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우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사데교회에 보니까 어떻습니까? 흰옷을 더럽힌 자들은 좀 성령을 훼방하는 자들, 성령을 따라 살지 않고 무관심한 자들은 어떻게 돼요? 또 옷을 더럽힌 자들이에요. 이단으로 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잘 믿던 권사님들, 목사님들이 신천지로 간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믿었던 게 믿음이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믿었어요. 그러나 미혹을 당해서 넘어져서 신천지로 가서 거기서 생을 마쳤으면 이 사람들이 천국 갑니까? 안 가죠. 못 가요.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구원론이 심각합니다. 천주교의 구원론을 갖다가 너무 막 넓게 열어놨다고 하는데요. 지금 우리 개신교도 그에 못지않게 좁은 문이라고 하는데 구원에 이르는 문을 넓게 만들어놨어요. 이거 우리 크게 예수님께 책망받을 그러한 잘못된 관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질 수가 있습니다. 생명책의 이름은 언제 기록됩니까? 어떤 자들은 모두가 다 기록됐다. 불신자들도 누구고 다 기록됐다가 지워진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런 게 다 틀린 거예요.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될 때는 바로 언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죄사함을 받고 성령이 그 안에 내주하여서 거듭났을 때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됩니다. 이건 변함없는 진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흰옷을 입은 거예요. 흰옷을 더럽히면 어떻게 돼요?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워지지 않도록, 더럽히지 않도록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백보좌 심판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은 우리가 어떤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궁금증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여기 참여하는가 하는데 백보좌 심판 때 우리들도 이제 그 마태복음 25장에 보니까 그렇죠. 양과 염소 비유 보면은 오른편에 왼편에 다 이렇게 서잖아요. 의인은 오른편에, 왜 또 악인들은 또 왼편에 서잖아요. 그래서 하는데 우리 의인들은 더 이상 심판을 받지 않아요. 심판을 받는다는 말은 정죄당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정죄당한다. 우리 의인들이 정죄당하지 않잖아요. 이미 우리는 이 부활하고 휴거됐을 때 의롭다함을 이미 인정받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서서 우리는 뭘 할까요? 칭찬을 받게 되고 또 받은 상급을 감사함으로 우리가 고백하게 되고 또 악인들은 반면에 그들의 여러 가지 변명하지만 변명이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지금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 압축해서 이렇게 묘사를 해놨는데요. 압축해서 묘사를 해놨는데 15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진다 그랬습니다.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13절에 또 하나 사람들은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물론 악인들도 그렇고요. 우리 의인들도 사실은 그 행위를 따라서 갚아주겠다. 이렇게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고 있어요. 이 행위에 대해서 사람들은 그러면 행위 구원인가? 이렇게 질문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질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행위라는 것은요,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힘을 따라서 그 능력을 따라서 행하는 그런 하나의 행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이 주시는 힘을 거절하고 다른 길로 가는 것은 그것도 행위긴 행위죠. 그러나 성령을 거스리는 행위죠. 그러나 우리 신자들, 우리 성도들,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 성령을 따라서 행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을 다 한 후에도 저는 제가 한 게 없습니다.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진짜 무익한 일을 했다는 게 아니라 성령이 내게 힘을 주셨기 때문에 그 일을 행했을 뿐입니다. 이런 겸손한 그리고 사실적인 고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백보좌 심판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우리가 교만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의 모든 삶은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은혜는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여서 역사하고 열매를 맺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줘야 됩니다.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그 성령을 따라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바울이 골로새서 1장 29절에 보니까 내가 이 땅에서 수고한 모든 것들을 내 안에서 역사하는 이 역사 따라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서 내가 수고하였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100번 맞는 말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요, 교만할 자가 존재하지 못합니다. 설령 실수를 하고 또 때로는 잠깐 넘어질 수는 있지만 교만하지 않아요. 왜? 진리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도 바울이 화를 내고 바나바와 싸워서 갈라지기도 하지만 그러나 영원히 넘어지진 않잖아요. 진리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진리를 아는 우리들이 된다면 대환란의 시기를 겪든 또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 우리가 능히 헤쳐나갈 힘도 있고 겸비함도 갖출 수가 있다고 봅니다.